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뭇국을 좀 끓이려고 해요. 근데 여기가 우리 집이 아니고요, 며느리 집이거든요. 그래서 부엌 구조가 조금 다릅니다. 저 할매가 왜 이상한 데 서 있노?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들은 출장을 갖고 없고, 며느리가 지금 감기 몸살이 들려서 제가 출장을 왔거든요. 그래서 이 무가 감기에도 좋고 또 위장에도 좋아요. 그래서 소화도 잘 돼요. 그리고 또 이렇게 끓여 놓으면 이 무 자체가 달큰한 맛이 나서 시원한 게 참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 국에다가 또 뭐를 넣을 거냐면 들깨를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들깨 뭇국이 되겠죠. 그러니까 들깨에는 또 오메가3가 많잖아요. 그리고 들깨 자체가 또 몸에 보신이 되고, 그래서 오늘 들깨 뭇국을 끓여서 입맛 없는 우리 며느리 좀 먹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뜨끈하게 끓여서 한 그릇 먹고 나면 진짜 힘이 번쩍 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속도 편하고. 그래서 뭇국을 어떻게 끓이면 맛있게 끓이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맛 없어서 밥 못 먹는 우리 며느리 먹여갖고 힘 좀 번쩍 나게 하려고요. 아마 끓여주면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뭇국을 어떻게 끓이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자, 먼저 무를 이렇게 깨끗이 따듬었습니다. 깨끗이 따듬어 씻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썰 거예요. 써는 거는 채로 썰어줍니다. 뭐 껍질 까고 씻는 과정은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생략했습니다. 이렇게 무를 그냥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썰으면요, 좀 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갈랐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이렇게 썰면은요, 썰기가 훨씬 쉬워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둥글둥글한 거 썰다 보면 너무 많이 힘들거든요. 아이고, 이 집에 칼이 그냥 사람 덕 볼라 그러네. 칼을 좀 갈아야 되겠다.
갈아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채로 썰어줍니다. 칼이 내 덕을 볼라 그래.
음,
이렇게 뭇국을 끓여 놓으면 겨울에
음,
감기 예방도 되고 아이들도 먹기 좋고 어른도 먹기 좋고 노인이 있는 집엔 노인들도 먹기 좋아요.
예, 음. 소화도 잘 되고.
소화도 잘 되고. 아이고, 칼이 내 덕 볼라 해서 잘 안 썰려진다.
자, 어떻게 하는지 봐놨다가 내 없을 때 니도 이렇게 해 먹어라.
음, 네.
이렇게 놓으면 애들도 잘 먹어.
맞아.
달큰하기 때문에. 아마 엄마가 끓이는 거 보면 네가 끓이는 거보다 방식이 조금 다를 거야.
음, 음.
이건 내가 연구해 놓은 거거든.
아, 그래요.
응.
어,
내가 요리 연구가는 아니지만 우리 먹는 거는 연구해서 이것저것 만들어 먹잖아.
응, 그쵸.
자, 이제 무썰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무를 썰어 놨고요. 냄비를 지금 가스레인지 위에 올렸거든요. 요런 냄비를 좀 뜨겁게 좀 달궈야 돼요. 좀 뜨거워진 다음에 냄비에 물기가 있었나? 왜 물기가 있나? 냄비를 뜨겁게 달궈서요. 기름은 들기름을 쓰면 맛있거든요. 들기름으로 끓이면은 맛있는데 들기름이 없으니까 요거 올리브유로 할게요. 자, 여기 기름이 올리브유입니다. 요 뜨거워진 냄비에다가 이렇게 올리브유를 좀 둘러주시고요. 냄비 밑바닥에 골고루 이렇게 좀 퍼트려주고 이 무를 여기다 넣어줘요. 무를 넣고 이렇게 덮어줍니다. 무채에 이렇게 기름이 충분하게 코팅이 되도록 골고루 덮어주세요. 골고루 덮어준 다음에 요거는 그냥 물이에요. 물을 조금만 부어주세요. 자, 조금만 붓고 또 덮어줘요. 국물을 한꺼번에 확 부어서 다 잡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국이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요 무 자체에서 이렇게 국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덮으면요, 국물이 뽀얗게 돼요. 쌀뜨물처럼. 그래야 여기 제맛이 나요. 그냥 처음부터 물을 다 잡아서 그냥 부으면은 그렇게 뽀얀 물이 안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하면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서 너무 맛있어. 완전 우유 빛깔 같아요. 그 무 자체에서 그렇게 뽀얀 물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요. 그래서 뭇국이 훨씬 깊은 맛이 나요. 이렇게 해주면. 자, 지금 섞었더니 또 자글자글자글 끓고 있거든요. 충분히 덮어준 다음에 또 물을 한 모금 더 부어줍니다.
무가 익을 때까지 충분하게 덮어줍니다. 무가 설 익었는데 그만 볶고 막 국물을 또 다 부어버리면은 그렇게 뽀얀 국물이 안 나와요. 점점 지금 이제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고 있어요. 국물이 점점 뽀얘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글자글 끓기 시작하면 또 물을 조금 더 부어주세요. 국물이 이제 보이세요? 국물이 중간에 또 보세요. 아무것도 안 넣었거든요. 아무것도 안 넣고 무만 볶았는데 이렇게 국물이 뽀얗게 보였잖아요. 이 정도 되면 무가 이제 한 반 정도, 절반 정도 익었고요. 이 정도 됐을 때 이제 국물을 정식으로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중간에 보세요. 국물이 아주 뽀얗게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 됐을 때 이제 육수를 부어줄 거예요. 자, 육수는 미리 끓여놨거든요. 미리 끓여놓은 육수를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제 제대로 국물을 잡아야 돼요. 육수 끓여놓은 걸로 이렇게 국물을 충분히 잡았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좀 한 소끔 끓일게요. 한 소끔 끓고 나서 이제 간을 할 겁니다. 자, 일단 뚜껑을 덮어서 좀 끓이겠습니다. 뭇국이 이제 아주 신나게 잘 끓고 있습니다. 보세요. 아주 잘 끓고 있죠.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이제 간을 해야 돼요. 이게 뭐냐면 간장, 국간장, 집에서 담은 국간장이에요. 그리고 이건 마늘, 이거는 들깨입니다. 자, 먼저 마늘을 넣고요. 마늘을 넣어주고 국간장을 좀 넣겠습니다. 일단 간을 보고 싱거우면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들깨도 넣어주세요. 들깨를 이보다 조금 더 많이 넣어도 돼요. 많이 넣으면 더 맛있어요. 근데 집에 있는 게 요게 전재산이네요. 할 수 없이 요것만 넣을게요. 들깨가루가 많으면 여러분들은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자, 들깨가루 좀 넣어주고요. 무는 아직 좀 덜 익은 상태예요. 요렇게 간을 다 한 다음에 이제 푹 끓여줄 거예요. 간을 좀 보겠습니다.
무가 시원하다. 근데 좀 싱겁네요. 간장을 다 넣어야 되겠어요. 이거 다 넣어주고. 이제 어느 정도 간이 되네. 맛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무가 끓이기 쉬워요. 아직은 무가 조금 덜 익은 상태인데 한 10분 정도만 더 끓이면은 이 무가 이제 푹 익을 거예요. 무가 푹 익으면 그게 이제 완성된 겁니다. 묵국 끓이기 쉽죠? 제가 맛있게 끓이는 법을 보여드렸습니다. 한번 끓여보세요. 이런 식으로 끓이면요, 아주 소화도 잘 되고 몸에 보신도 됩니다. 왜냐면 들깨 묵국이기 때문에 두 가지 다 몸에 좋은 거여서 아주 보신도 되고 좋아요. 고깃국보다 훨씬 좋아요. 입맛 없고 몸이 좀 허하든지 몸살기가 나서 으슬으슬 추울 때 이렇게 한번 끓여서 드셔보세요. 그러면요, 아주 거뜬해진답니다. 자, 묵국 맛있게 끓이기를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끓여보세요. 감사합니다.